안녕하세요. 인문영역 고전문학 『페스트』로 보는 하나님나라 두 번째 영상입니다. 혹시 첫 번째 영상을 안 보고 이 두 번째 영상을 바로 보고 계신 분들은 내용에 이해하는 데 있어서 첫 번째 영상을 꼭 보셔야 하거든요. 그래서 먼저 첫 번째 영상을 먼저 보고 와주시기를 권합니다. 지난 첫 번째 영상에서 소설 속에서 표현하고 있는 페스트의 시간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드렸어요. 그러면서 페스트의 시간이 상징하는 바가 무엇인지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장기간 단조롭게 펼쳐지면서 절망과 체념을 습관처럼 내면화하게 하는 모든 종류의 어떤 재난과 같은 그런 시간들을 상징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개인과 어떤 공동체가 삶에 대한 의미와 열정을 잃어버리게 하는 그 페스트의 시간은 어느 시대에나 있어 왔다. 그리고 지금의 우리 청년들에게도 존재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말미에 이런 질문을 드렸죠. 페스트의 시간 속에서 인간은 무엇을 할 수 있고 어떻게 저항할 수 있을까? 오늘은 페스트의 소설 속에서 이 알베르 까뮈가 말하고 있는 그 메시지에 대해서 함께 본격적으로 나눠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그 가치들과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또 연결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위해서 소설 속의 그 두 명의 인물의 이야기를 조금 더 자세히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영상에서 여러분 등장인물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랑베르라는 인물을 기억하시나요? 이 재난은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일이야 라고 선을 긋고 오로지 도시를 떠나려고만 했던 인물이었습니다. 파리에 있는 애인과의 재회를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죠. 이런 랑베르의 태도는 어떻게 보면 개인주의적이고 좀 도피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랑베르가요, 페스트의 위세가 점점 강해지고 그에 대항해서 싸워가는 의사 리우와 그 보건대를 바라보면서 어떤 감정을 느끼냐면 부끄러움을 느끼게 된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특히 의사 리우의 아내가 그 멀리 요양원에 있다는 사실을 알고 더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결국에 이 랑베르는 불법적인 방법을 써서 다음 날이면 이제 이 오랑이라는 지역을 떠날 수 있는 상황까지 오게 되거든요. 그런데 그 마지막 순간, 그래서 이제 동료들에게 찾아가서 그동안 고마웠다, 난 이제 이곳을 떠나려고 한다라고 말하는 그 순간에, 말하려고 찾아갔던 그 순간에 마음을 바꾸고요, 탈출을 포기하고 남아서 함께 페스트와 싸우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이 랑베르의 삶의 결을 바꿔놓은 감정은 부끄러움이었다라고 말해요. 지금까지 랑베르에게 있어서 자신과 상관없는 이 오랑이라는 지역을 떠난다는 것이 자신의 행복을 찾아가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했던 거거든요. 그런데 그 행복의 실현이 어떻게 보면 조금 눈앞에 다가왔을 때 그는 혼자만 행복하다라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라는 것을 깨달았던 거예요. 이 재난은 자신과는 상관없는 것이야 라고 선을 그었다가 이 부끄러움의 감정을 느끼면서 랑베르가 배워나갔던 것은 자신도 결국은 이 고통에서 분리될 수 없고 함께 끌어안아야 한다라는 것을 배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인물은 파넬루 신부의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리려고 해요. 이 파넬루 신부는 페스트 초기에 페스트는 인간의 죄에 대한 신의 형벌이다 라고 단언하면서 설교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 신부가요, 페스트가 가져다주는 어떤 끔찍한 참상을 피부로 경험하게 돼요. 무엇보다도 이 소설 전체에서 아주 결정적인 순간으로 한 어린아이의 죽음을 아주 가까이에서 목도하게 되는 장면이 있습니다. 사실 이 어린아이의 죽음 장면이 이 소설 속에서 어떤 가장 극적인 장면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어린아이의 상태가 워낙 위중했기 때문에 가만두면 가망이 없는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아직 좀 실험 단계에 있을 수 있는 치료제인 혈청을 이 아이에게 최초로 주입하게 되고요. 소설 속에 나오는 모든 그 주요 등장인물들 전원이 등장해서 이 어린아이의 곁을 지키면서 상태를 가까이에서 지켜보게 되는 과정이 소설 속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시다시피 어린아이가 그 수십여 시간 동안 천천히 천천히 페스트의 고통을 온몸으로 맞으면서 이 죽어가는 광경을, 모습을 모든 인물들이 같이 보게 돼요. 이 광경을 보면서 도저히 견디지 못하며 파넬루는 하나님을 향해 신음 어린 기도를 터뜨립니다. 페스트로 인해 죽은 사람은 많이 봤지만 이토록 어린아이가 페스트의 흉악함을 온몸으로 받으면서 처절하게 죽어가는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본 것은 모두가 처음이었고 이 파넬루 신부도 처음이었던 거예요. 이 사건은 모든 등장인물들에게 큰 충격을 가져다 줍니다.
사실 이 파늘로 신부는 이 재난의 시기마다 언제나 있었던 종교인들의 좀 전형적인 인물이라고 할까요? 부정적인 종교인의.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이 신부는요, 이 고통을 겪고 나서 자신의 신념의 균열을 느끼게 돼요. 그리고 그것에 정직하게 반응하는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이의 죽음 이후에 그의 설교가 다시 한 번 더 나타나는 장면이 있는데요. 그 설교가 미묘하게 달라지게 돼요. 가장 큰 특징은 여러분에서 우리들로 바뀌었다라는 것입니다. 보시면 여러분, 랑베르의 시간과 이 파늘로의 시간의 공통점이 있어요. 뭐냐면 나의 시간에서 우리의 시간으로 전환하며 연대하기를 선택했다라는 것입니다. 랑베르는 눈앞의 고통을 나와 상관없는 그 무엇으로 밀어놓고 외면하기만 했었어요. 그러나 서서히 올라오는 그 지울 수 없는 부끄러움에 정직하게 반응합니다. 그리고 나 혼자만의 행복이 아닌 우리의 행복을 추구하기로 선택하죠. 또 파늘로 신부는 확신에 차서 세상의 모든 이치와 고통을 설명할 수 있는 것처럼 말했었거든요. 그런데 이해할 수 없는 그 아픔과 고통을 마주하면서 자신의 신념을 고통스럽게 되돌아봐요. 그리고 자신 역시 그 이해할 수 없는 고통 앞에서 하나의 연약한 인간임을 깨닫습니다. 나 홀로 모든 것을 초월해 있는 오만한 자리가 아니라 함께 고통과 싸우는 우리의 자리를 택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인물들을 통해서 이 까뮈는 인간이 재난을 만났을 때 발휘하는 최고의 능력은 평범한 보통 사람들끼리 함께 연대하기를 배워가는 것이다 라고 말해요. 고통의 사슬 속에서 누구도 예외일 수 없음을 배워가고 너의 지금의 고통이 아직 다가오지 않은 미래의 나의 고통일 수 있음을 기억하고 나와 상관없는 남의 문제라고 선 그을 것이 아니라 나의 문제로 함께 끌어안는 것을 배워가는 거예요. 그것이 재난의 시간을 견뎌가는 강력한 힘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공동체의 연대에 대한 강조는 성경에서 정말 많은 곳에서 반복적으로 말하고 있죠. 대표적으로 한 구절만 찾아보면요. 로마서 12장 15절을 보면 이렇게 말해요. 기뻐하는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사람들과 함께 울라. 이 12장 초반부에 로마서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의 예배를 드리십시오라고 말하고 바로 이어지는 내용이요. 그리스도인 공동체로서 서로가 한 지체이고 한 몸임을 기억하라는 내용이 나와요. 그리고 방금 그 15절 같이 서로 함께 연대하고 마음을 같이 하라고 나오거든요. 이 흐름을 따라가면 거룩함은, 성경에서 말하는 그 거룩한 삶의 핵심은, 그 구별됨은 결국은 나 홀로 존재하기를 택하지 않고 함께 연대하는 공동체로 존재하기를 택하는 것이다 라고 말해요. 그 안에서 마음을 같이 하고 너의 기쁨과 너의 고통을 나의 문제로 같이 끌어안으며 살아가는 것이요. 이것이 재난의 시대를 이겨내고 포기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에게 주시는 또 능력인 것이죠.
두 번째로 이 주제를 살펴보기 위해서는 의사 리우의 이야기를 들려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단조롭지만 매우 현실적으로 잔인하게 이어지는 이 페스트의 시간 속에서 단번에 뭔가 상황을 역전시켜버리는 초인적인 인물의 이야기는 나오지 않아요. 어떤 영웅적인 인물의 한 일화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책 속에서 가장 커다란 비중을 차지하는 이 리우, 의사 리우조차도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어떤 마블 영화에서 쉽게 봤던 그런 영웅과는 아주 다른 이미지의 인물이에요. 자신이 맡은 직분을 아주 기계적으로 또 반복적으로 처리해내는 인물입니다. 그러나 저자는 이 평범한 인물들을 통해서 재난의 시간을 이길 수 있는 그 답을 말하고 있는 것처럼 저는 느껴졌어요. 어떤 장면이 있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 랑베르 기억하시나요? 도시를 어떻게든 탈출하려고 했던 랑베르가 이 리우와 약간의 말다툼을 벌이는 장면이 나와요. 근데 그 랑베르가 어떻게든 이 페스트와 싸워서 발버둥 치고 있는 그 리우와 그 보건대를 향해서 영웅놀이는 이제 좀 그만 집어쳐라. 난 그런 거 관심 없고 나의 행복을 따라서 살아가겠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거든요. 그러자 그 말에 리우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 모든 일은 영웅주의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것은 단지 성실성의 문제입니다. 아마 비웃음을 자아낼 만한 생각일지도 모르나 페스트와 싸우는 유일한 방법은 성실성입니다. 리우는 아픈 노모와 아내를 돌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고난할 텐데 사적인 그 근심을 뒤로하고 공적인 재난의 현장에 몸을 던졌죠. 그렇다고 이 리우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환자를 멋지게 치료해내고 존경을 한몸에 받는 영웅이 된 것도 아닙니다. 페스트가 속수무책으로 퍼졌을 때 리우의 역할은 사실은 병을 치유하는 게 아니라 선고하고 격리시키고 이것의 어떤 단조로운 반복, 고름을 짜내는 정도에 불과했어요. 어찌 보면 무의미한 일의 반복이라고 냉소할 수도 있는 그런 일들이죠. 그러나 이 인물을 가득 채우고 있었던 것은 처음부터 반드시 내가 이 페스트를 이겨내야겠어라는 어떤 뜨거운 혈기나 자신이 이 싸움을 단번에 뒤집어야만 하는 영웅이 되어야겠던 그런 신념이 아니었어요. 그저 눈앞의 현실을 그대로 외면하거나 체념할 수 없었기에 묵묵히 자신의 일을 포기하지 않는 그 성실함이 채우고 있었을 뿐이었던 것이죠. 알베르 까뮈는 이 리우라는 인물을 통해서 단조롭게 이어지는 거대한 재난을 이겨나갈 수 있는 어쩌면 유일한 힘은 자신이 맡은 자리에서 꾸준함과 성실함을 잃지 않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거대한 재난일수록 더욱 장기화됐고 단조롭기 때문에 어떤 뜨거운 열정과 탁월한 한순간의 능력으로만은 그 단조로움을 이겨내기 어렵기 때문이죠. 그런 상황에서 역설적이게도 오히려 빛을 발할 수 있는 것은 평범한 사람들이 자신의 일상에서 소임을 다하는 성실성일 수 있는 것이죠.
저는 이 말이 정말 맞다라고 느껴졌던 것이요. 생각해보면 코로나 시기 동안 우리 청년부 공동체의 위기를 넘기게 했던 것은 뭔가 영웅적인 어떤 소수의 인물의 일화가 아니라요. 묵묵히 맡은 바 소임을 다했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느껴지더라고요. 뭐 임원들일 수도 있고 소그룹을 맡은 리더들, 매주 힘들었지만 그 시간을 성실하게 담당했던 찬양팀도 있을 수 있고요. 마치 이 소설 속의 인물들이 그렇듯 누구도 영웅이 되지는 못하지만 그럼에도 묵묵히 맡은 바 소임을 다하는 그런 사람들의 한 명 한 명의 성실성이 합쳐져서 이 재난을 우리가 같이 여태까지 지나왔고 이겨나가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의 일상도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히브리서 3장 13절을 보면 여러분 이렇게 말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오래된 슬럼프나 장기화되는 신앙의 침체를 극복할 수 있는 한 번의 요행이 없다라는 거죠. 단 한 번에 일어나는 영적인 성장도 없습니다. 한 번에 모든 것을 뒤집어 보겠다는 뜨거운 열정은요, 어쩌면 우리를 더 깊은 탈진과 실망과 공허함의 자리로 인도할 수도 있어요. 말씀에서 이야기하듯이 오직 오늘이라는 그 시간 속에서 날마다 날마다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는 성실함과 꾸준함이 우리 신앙의 영적인 싸움에 있어서도 핵심이지 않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죄송하지만 양육자인 저희 이야기를 잠깐 하자면 코로나 시기 동안 나름대로 제가 공동체를 살리고 유지하기 위한 이런저런 크고 작은 노력들을 이어왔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럴 때마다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제가 맞닥뜨렸던 냉소와 비관들이 있습니다. 어차피 뭐 달라질 거 없는데 뭐 그렇게 열심히 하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오늘 내가 발버둥 치고 있는 작은 몸짓들이 너무 초라하게 무의미하게 느껴져서 좀 공허하고 서글펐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설교 준비하면 뭐하나, 양육을 이렇게 준비하면 뭐하지? 청년다움 컨텐츠를 이렇게 만들어봤자 뭐하지? 어차피 달라지는 건 없을 텐데, 어차피 청년들의 상황은 여전할 텐데, 이런 어떤 비관이요. 여러분도 그런 적 있으시지 않으신가요? 여러분이 저마다 펼쳐지고 있는 여러분의 페스트의 시간 속에서 매번 모든 것이 다시 시작되는 그런 공허함도 느끼고 단조롭게 이어지는 그런 어려움 속에서 뭔가 열심히 해보고는 있지만 외부의 압력이나 어떤 냉소를 경험하게 되거나 스스로 현타를 느끼면서 초라함과 공허함을 느낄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소설의 메시지와 또 성서가 들려주는 위로의 말, 격려의 말을 여러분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일상 속에서 각자의 페스트의 시간을 어떻게든 포기하지 않고 작은 몸짓을 이어나가고 있는 모든 보통 사람들을 향해 저는 위로하고 격려하고 있다라고 느꼈어요. 오늘 당신이 성실하게 쌓아가는 작은 몸짓은 결코 헛되지 않다라고요. 무의미하지 않다라고.
그래서 페스트라는 소설과 성서는 동시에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을 살아나가는 그 찬란한 성실함을 잃지 말라고요. 그리고 공동체로 존재하며 연대하기를 포기하지 말라라고요. 사실은 지금은 연대와 성실함은 인기 없는 가치예요. 대중들은 보통의 평범한 사람들과의 불확실한 연대보다는요, 뛰어난 카리스마를 가진 한 지도자를 통해 손쉽고 확실하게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성실함으로 일상을 지키기보다는 단 한 번의 시도로 상황을 극적으로 반전시킬 수 있는 요행을 쫓죠. 그게 오늘날 우리 시대의 주류 가치예요. 그러나 모든 시대를 뛰어넘어 사랑받는 고전은요, 연대와 성실함이라는 삶의 태도를 우리에게 묵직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고 있는 가장 최고의 고전인 성서에서도 우리에게 동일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나만의 시간에서 우리의 시간으로 전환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거요. 또 성실하게 오늘이라는 시간을 포기하지 않고 살아내는 것. 이 단순한 진리를 고전을 통해서 묵직하게 전해오는 그 말로 기억하시고 다시 한번 깊이 새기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소설 속의 인물들이 각자의 시간 속에 부끄러움을 통해 고난을 통해 배우면서 스스로를 변화시켜 나갔듯 오늘의 우리도 이런 말씀의 울림에 반응하며 아주 작은 모습이라도 변화시키며 살아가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 그러면 두 번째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